만약 당신의 모든 것이 한순간에 산산이 조각난다면 과연 무엇을 가장 먼저 붙잡고 싶으실까요? 그리고 그 깊은 나락에서 다시 일어설 힘을 어디에서 찾아야 할까요? 오늘 우리는 한 남자의 처절한 몰락과 그가 마주한 절망적인 현실 속에서 어떻게 스스로를 일으켜 세웠는지 그 놀랍고도 진솔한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실패를 딛고 일어선 한 개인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이준호 씨가 자신의 바닥에서 찾아낸 인생을 다시 쓰는 비밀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 비밀이 어떻게 수많은 타인의 삶까지 변화시키는 놀라운 힘이 되었는지에 대한 근원적인 궁금증을 자극하며 여러분의 삶에도 깊은 울림을 줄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을 품게 할 겁니다.
한때는 모두가 부러워할 만큼 눈부신 성공 가도를 달리던 기업가 이준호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사업을 확장하며 승승장구했죠. 하지만 인생은 예측 불가능한 파도를 품고 있더군요. 예기치 못한 거대한 파도가 그의 모든 것을 집어삼켰습니다.
믿었던 기반이 흔들리고 쌓아 올렸던 꿈들이 마치 모래성처럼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것을 그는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폐업한 사무실에 싸늘한 공기, 텅 비어버린 지갑, 그리고 밤마다 찾아와 잠 못 들게 하는 불면의 고통은 그를 깊은 절망의 구렁텅이로 밀어넣었습니다.
물질적인 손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 살아갈 의미, 나아가서는 자신의 존재 가치마저도 함께 사라져버린 듯한 고통에 시달려야 했죠. 빗속을 하염없이 걷던 그의 뒷모습은 마치 세상의 모든 짐을 짊어진 듯 쓸쓸해 보였습니다. 혼자 덩그러니 남겨진 텅 빈 방에서 그는 과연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그의 내면은 불안과 상실감, 그리고 끝없는 고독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렇게 모든 희망이 사라진 듯한 어둠 속에서 아주 작은 불씨 하나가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우연히 마주친 누군가의 따뜻한 격려 한마디였을 수도 있고, 혹은 무심코 집어든 낡은 일기장에 서툰 글씨로 자신의 심정을 적어 내려가던 순간부터였을지도 모릅니다.
처음에는 그저 쓰디쓴 실패의 기록이라고만 생각했던 자신의 경험들을 그는 조금씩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좌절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아픈 성장통일지도 모른다는 희미한 깨달음이었죠. 조심스럽게 꺼내든 낡은 일기장 위로 그의 손은 떨리면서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꾹꾹 눌러 담았던 감정들을 글로 풀어내며 그는 혼란스러웠던 마음속에 아주 미약한 희망의 씨앗을 발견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작은 독서 모임에서 용기를 내어 자신의 지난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꺼내놓았습니다. 그때 마주한 다른 이들의 공감 어린 눈빛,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의 이야기와 닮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보며 이준호 씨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될 수도 있다는 가능성, 그것이 바로 어둠 속에서 찾은 한 줄기 빛이었을 겁니다. 자신의 실패가 단순히 부끄러운 과거가 아니라 타인과 연결될 수 있는 소중한 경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어렴풋이 느끼기 시작한 거죠.
그 빛을 따라 그는 다시 한번 용기를 내어보기로 결심합니다. 이제 그의 이야기는 더 이상 혼자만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진솔한 고백은 마치 잔잔한 수면에 던져진 작은 돌멩이처럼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넓은 파동을 일으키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몇몇 익명의 댓글과 응원 메시지로 시작되었지만 그의 이야기는 마치 메마른 땅에 단비가 새우며들듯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단순히 실패를 극복한 성공담이 아니라 밑바닥까지 내려갔던 한 인간의 솔직한 감정과 다시 일어서기까지의 처절한 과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기 때문일 겁니다. 그 이야기는 상처받은 이들에게는 깊은 위로를, 좌절한 이들에게는 다시 일어설 용기를 선물했죠.
온라인 강연 영상에는 수많은 댓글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저도 비슷한 경험을 했는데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비로소 혼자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막다른 골목에 다다른 기분이었는데 다시 한번 힘을 내보려고 합니다. 당신 덕분에 포기하려던 꿈을 다시 붙잡았습니다. 같은 메시지들이 끊이지 않았죠.
준호 씨는 강연장뿐만 아니라 그의 이야기를 담은 에세이와 짧은 영상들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제 단순한 강연자가 아닌 자신의 경험을 통해 타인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끄는 스토리텔러로 성장하고 있었죠. 그의 이야기는 삶의 다양한 고비에 선 이들에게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한때는 꿈을 접고 육아와 살림에만 매몰되었던 주부가 있었죠. 준호 씨의 이야기를 듣고 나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용기를 얻어 잊고 지냈던 전공 서적을 다시 펼치고 새로운 배움에 도전장을 내밀기도 했습니다.
또한 정년퇴직 후 무료함과 상실감에 빠져 있던 한 어르신은 준호 씨의 포기하지 않는 삶 메시지에 깊은 공감을 느끼고 오래전부터 꿈꿔왔던 작은 공방을 열어 제2의 인생을 활기차게 시작하는 계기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그의 이야기는 사람들의 잠재된 용기를 일깨우고 잊고 있던 희망을 다시 발견하게 하는 마법 같은 힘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준호 씨는 수많은 감사 편지와 작은 선물들을 받으며 자신의 이야기가 이렇게나 큰 울림을 줄 수 있다는 사실에 스스로도 놀라곤 했습니다. 때로는 강연 도중 혹은 편지를 읽다가 북받치는 감정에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죠. 자신의 고통스러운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한 줄기 빛이 될 수 있다는 깨달음은 그에게 새로운 삶의 의미와 책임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자신이 겪었던 모든 아픔과 실패가 결국은 다른 이들을 돕는 소중한 자산이 되었다는 것을 온몸으로 느끼게 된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준호 씨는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절망의 나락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을 살게 된 한 사람과 직접 마주하게 됩니다. 그는 준호 씨의 강견을 듣고 자신의 삶을 완전히 바꾸기로 결심했던 사람이었죠. 그들은 긴 시간 동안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었고 마침내 그 사람이 준호 씨의 손을 잡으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당신의 이야기가 없었다면 저는 아직도 그 어둠 속에 갇혀 있었을 겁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 순간 준호 씨의 눈가에는 뜨거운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의 이야기가 한 사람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었다는 사실에 그는 비로소 자신의 이야기가 가진 진정한 힘과 가치를 깨달았죠. 개인의 고통이 어떻게 타인의 희망이 될 수 있는지 그 가장 강력한 증거를 그는 자신의 눈앞에서 확인했던 것입니다.
한 사람의 진솔한 경험담이 다른 사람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수 있다는 깊은 감동과 함께 우리 모두에게는 타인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 자신만의 이야기가 존재한다는 깨달음은 준호 씨뿐만 아니라 그 이야기를 듣는 모든 이들에게 전해졌습니다.
이준호 씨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개인의 성공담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겪는 삶의 부침 속에서 자신을 이해하고 타인과 연결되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바로 이야기임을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죠.
각자의 경험이 쌓여 만들어진 우리만의 이야기가 어떻게 타인의 삶에 긍정적인 파동을 일으킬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 자신도 어떻게 성장할 수 있는지를 되새기게 합니다. 당신이 걸어온 길, 당신이 겪은 아픔, 당신이 이겨낸 모든 순간들, 그것은 결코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어쩌면 당신의 이야기가 누군가의 세상을 바꿀 단 하나의 열쇠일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